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찬성입니다. 예, 2PM 찬성이고요. 지금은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지금 네, 공연장으로 출근 중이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 봤을 때는 뭐랄까, 아이고, 이제 들어오셨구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다시 이제 들어왔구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찬성이고요. 네, 공연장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네, 출근해 해, 해. 그렇습니다. 네, 사실 지금 출근을 하고 있는데요. 이 스모크라는 공연이 정말 <clears throat> 재밌는 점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사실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여러 가지를 다 말해버리는 순간 어마어마한 스포가 발생합니다. 네, 제가 택연형은 아니기 때문에 네, 스포를 할 수는 없고요. 네, 조그만한 단서조차도 얘기하는 순간 네, 스포가 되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네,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재밌는 부분이 이 극은 말이죠. 이 3명 3인극이지만 3명 중에 단 한 명이라도 페어가 바뀌면 정말로 이게 굉장한 뭐랄까 그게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그래서 아주 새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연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그랬습니다. 아무튼 네, 저 오늘 네, 필리핀 안녕. 네, 오빠 민낯인 걸 알았네. 맞아요, 민낯이에요. 그래서 얼마 전에 어린이날, 어버이날 요렇게였잖아요. 네, 일본어도 말해달라고요. 네. 아, 지금 시간이 こんにちは. はい. はい. 네, 아무튼 네, 어버이날이었는데 어버이날, 어린이날, 이게 사실 어린이날 제가 참 달라진 것 같아요. 올해 어린이날은 2회 공연을 했을걸요. 그때 아마 3시, 7시. 네, 아주 어마어마한 날이었습니다. 네, 굉장히 굉장히 아주 그냥 좋은 하루였어요. 그래서 성인이 되고 뭐 이제 이렇게 되니까 어린이날에도 저는 놀지 못합니다. 일을 해야죠. 네, 일을 하고요. 참 학생일 때는 쉬고 그랬는데 쉴 수 없습니다. 일이 있으면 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뮤지컬을 봤는데 저한테 너무 몰입이 돼서, 네? 제가 어린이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어린이, 네, <clears throat> 어린이라고. 네, 그렇군요. 아무튼 네, 저는 그래서 지금 출근을 하고 있고요. 네, 스모크, 뮤지컬 스모크 공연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장면 너무 멋지다고. 네, 감사합니다. 네, 찬성 어린이. 우후. 안녕하세요. 찬성이에요. <clears throat> 그만하는 걸로. 그리고 또 얘기할 게 뭐가 있었는데 뭐였더라? 아, 맞아요. 네, 얼마 전에 저 그 스모크 공연을 보러 니쿤 형님이 왔다 갔습니다. 사와디카. 네, 니쿤 형님이 왔다 갔는데 정말 서프라이즈로 저한테 아무런 어떠한 얘기도 없이 갑자기 찾아와서, 네, 갑자기 찾아와서 공연 올라가기 전에 인사를 하는데 엄청나게 깜짝 놀랐죠. 네, 정말 와줘서 고맙다 인사하고, 쿤 형도 아주 사실상 이제 정말 자세하게 이해는 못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재밌게 봐줘서 너무 고맙고, 네, 같이 사진을 안 찍은 것 같은데 그때 찍었나? 안 찍은 것 같아요. 찍었나? 안 찍었어요. 왜 안 찍었을까? 그런 거 올리면 참 좋았을 텐데, 그죠? 네. 아이고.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그거 나왔잖아요. 그거. 일본 솔로 티저가 나왔잖아요, 여러분. 네. 기가 막힙니다. 네. 제가 솔로를 하는 날이 왔습니다. 네. 호호호호. 그래요. 네, 아주 희소식, 희소식. 네. 티저. 네, 티저. 오빠 도쿄에서 만나요. 기대해, 기대해, 기대해. 그렇군요. 네. 아유, 아이고, 댓글이 뭐, 아유, 아유, 터널이다. 네, 터널. <laughs> 많이 하얘지네, 사람이. 아유, 하얘지네, 노래지네. 아유, 한국에서 콘서트. <clears throat> 한국에서 솔로 콘서트.
잘. 네. 아무튼 오늘 네, 뭐 이제 아유, 공연 열심히 해서 재밌게 오늘 하루도 마무리하고 그렇게 합시다. 네. 아, 그리고 그 김비서가 왜 그럴까? 김비서가 도대체가 왜 그럴까? 정말 궁금한 우리 드라마 정말 <laughs> 많은 시청 바라고요. 네. 첫 회를 보시고 소문 내주시고 다음날 2회를 보시고 소문 내주시고 소문 많이 내주시고 네, 아시겠죠? 그럼 저는 이제 공연 <clears throat> 차 안에서 준비를 좀 하고 네, 집중도 좀 하고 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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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잘가. 안녕. 안녕하세요, 고귀남입니다.